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아버지의 뜻 안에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느님 아버지, 저희의 내면을 아버지의 성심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 안에서 아버지의 뜻, 진리를 깨닫고 발견하고 올바르게 반영할 수 있는 은총으로 아버지께 화답드릴 수 있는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뜻 선교의 피아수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성경 말씀에 있는 그 진리의 세계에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연중 제십일 주간 수요일입니다. 마태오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듯이 스스로 나팔을 불지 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네가 자선을 베풀 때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그렇게 하여 네 자선을 숨겨두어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해선 안 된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회당과 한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은 다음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단식할 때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표정을 짓지 마라. 그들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얼굴은 찌푸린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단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리하여 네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지 말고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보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어제 그제에 이어서 지금 세 번째로 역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월요일은 어, 제자들에게 어, 의인으로서 살아가야 되는 어, 그 목적성을 잊으면 안 된다. 너는 도구로서, 매개체로서, 종의 모범으로서 의인다운 처신을 하고 그 의인의 정신세계 안에서 살아가야 너의 직분에 걸맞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월요일날 말씀하셨고, 어제는 사랑의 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역시 하느님의 일꾼이라면 사랑은 이런 경계와 이런 질서의 나라에서 해야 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자, 오늘은 세 번째로 위선자가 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위선자가 되지 말아라. 네가 자칫 잘못하다간 하느님의 일꾼, 어, 이라는 미명하에 겉과 속이 다른, 사실 속으로는 너의 이득을 채우고 사욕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영혼의 우상으로 존경받는 것이 좋아서 하느님의 일꾼이 되고 되었으나 겉으로는 착한 척, 어, 마치 하느님을 엄청 사랑하는 척, 온갖 코스프레를 하게 되면 너는 위선자가 되는 것인데, 그런 위선자가 되어서 살면 차라리 너는 하느님을 어, 나를 몰랐던 게 낫다에 해당하게 된다라는 나라에서 지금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럼 위선자라는 단어를 좀 알아야 되겠죠. 위선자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가 뭘까요? 위선자라는 것은 첫 번째로 속이는 사람입니다. 즉, 겉과 속이 다름으로써 이중적인 어, 잣대를 가지고 이중적인 처신을 하는, 그래서 남을 속이는 자, 이게 곧 위선자죠. 자, 그리고 또 위선자라는 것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을 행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어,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침통한 표정을 짓고 단식할 때 남이 내가 단식하는 것을 좀 알게 하기 위해서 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렇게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위해서 이렇게 많은 희생을 해. 그 관점으로 나를 봐주세요 해서 침통한 표정을 짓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기도하는 것도 골방에 가도, 골방에서 하라고 말씀하시는 건 그렇게 남에게 어, 보이기 위한 것으로 인정받고 싶어서 하는 걸 하지 말아라라고 하시는 그 차원의 나라에서 골방에 숨어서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바리사이 율법학자들은 항상 하는 그들의 모든 행동의 열매들을 보면 다 위선자였다는 거죠. 남에게 보이기 위한 것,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고 드러내 보이기 위한 것을 그토록 하기를 원했다는 거죠. 근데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 네가 만약에 그렇게 세상 사람들에게 다 드러내졌다. 너의 어떤 선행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이미 사람들의 입에 회자되고 오르내리면서 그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어. 그럼 너는 하느님 아버지로부터 받을 것은 없다. 또 그 말은 이런 관점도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탄다라는 말씀을 성경에서도 들어보셨죠? 그렇게 남에게 밝혀지고 알려졌어. 그럼 그것은 부정 탔다라고 하는 관점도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그것을 하늘나라의 높은 곳에 가져다 놓기 합당치가 않은 거죠. 그러나 하느님만, 하느님께만 보여야지 아버지만 아, 아시면 돼. 이 나의 진정성과 이 나의 진심을 해서 아버지께만 몰래 보여드리는 그 나라에서 행한다면 그것은 부정을 타지 않은 거죠. 남에게 밝혀지지 않고 오픈되지 않은 것이므로 아버지께만 드린, 드리고 싶은 그 마음의 어, 절대성에 순결한 것이 되죠. 그러니까 천상의 나라에 가져다 놓기에 합당하다라고 하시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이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의 특징, 오늘날 이교도의 하느님의 일꾼입니다라고 자원해서 봉사자가 되었으나 그 이교도들의 특징이 뭐냐? 거의 다 이런 위선자적인 나라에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럼 이 위선자들의 특징이 뭐냐? 진실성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진실하다는 건 뭐죠? 한결 같은 거예요. 그리고 진실하다는 것은 둘 사이의 관계에서 절대성으로 항구하, 항구하고 지속적이고 영속적인 것. 이게 절대성입니다. 그럼 절대성이 있다, 진실성이 있다라는 것은 하느님과의 나와의 관계에서 그저 아버지께만 늘 절대적이고 진실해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더우나 추우나 항상 내가 이것을 아버지께 드려야겠어. 내가 아버지를 사랑해서 이런 이런 희생을 꼭 드리고 싶어 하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것을 절대성의 나라에서 행하는 이런 진실성과 절대성이 있다면 이런 위선자적인 처신이나 이런 사욕과 욕망으로 가득한데 겉으로는 착해 보이는 겉과 속이 다른 이런 나라에서 살아가지는 않겠죠. 즉 위선자라는 것은 이런 진실성이 떨어지는 사람을 위선자라고 하는 겁니다. 또 이런 절대성이 없는 영혼들이 곧 위선자인 것이죠. 그리고 이들에게는 절대성은 없고 상대성만 있습니다. 이런 위선자들에게는. 즉 무슨 말이냐? 이런 거죠. 요즘 시대에 팽배한 사고방식인데 사람들 가운데에서 어, 네가 이렇게 했어? 그럼 나의 태도도 너의 그런 것에 의해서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지. 이렇게 해서 어떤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안 지키고 버리는 데 있어서 하나도 마음의 양심이나 거리낌을 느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이런 상대성, 교회가 이런 상대성을 가르치다 보니 세상의 영혼들의 사고방식도 이런 상대적인 사고방식으로 지금은 많이 변질이 됐는데 그 일예가 뭐냐면 예를 들어 결혼을 했습니다. 사랑을 하는 관계여서. 근데 어, 한 사람이 병이 들어서 아프게 됐어요. 그러면 절대성이 있고 진실성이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이 병이 걸렸거나 나에게 어떤 고통스러운 일을 행한다라고 해서 그 사람을 버리거나 포기하는 일이 없죠. 이게 절대성이 있는 사람이고 진실성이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근데 이 이교도의 교회가 가르친 상대성의 정신은 뭐냐면 어, 나에게 이제 점점 고, 귀찮아지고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을 주는 존재야. 그러면 언제든지 버릴 수 있는, 버리고도 하나도 마음의 가책이나 양심의 거리낌을 느끼지 않는, 이게 상대성의 병든 마귀적 사고방식으로 온 인류가 지금 병들어가는 게 그게 뭐냐? 바로 교회에서 하느님은 이런 절대성, 이런 진실성, 이런 항구한 정신, 이런 지속적인 정신, 이런 영혼을 사랑하시고 아버지 자체가 그러신 분이신데 아버지가 그런 분이심으로 우리도 그런 정신을 가져야 되고 그 정신세계에서 아버지를 사랑하고 지속적이고 항구하고 영원성의 나라에서 하느님께 모든 것을 내적이고 외적인 걸 봉헌드려야 된다. 이런 것을 가르치지 않고 심지어 교회가 이렇게 말을 해요. 성경이라는 건 진리라는 건 시대가 달라지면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거다. 이게 다 상대정, 상대주의의 정신세계죠. 그렇죠? 실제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교회의 사제가. 또 여러분 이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성당을 다니다 보면 진리는 다 사람마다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마다 깨닫는 게 다 다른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사고방식이 어디서 왔냐? 교회에서 신자들에게 가르친 거예요. 그럼 여러분 그 말에 근거하자면 진리가 시대에 따라서 고무줄처럼 늘었다 줄었다 자기 멋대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잣대라는 이야기입니까? 하느님이 그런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진리는 절대성의 법칙이고 절대성의 나라예요. 그럼 그 절대, 거기서 쓰는 단어인 절대는 또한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마치 절대 왕정의 절대, 폭군처럼 넌 내 말 안 들으면 다 죽는다라고 하는 그런 절대가 아니에요. 진리가 절대성이다 하는 나라의 그 절대는 시공을 초월해서 영원 불변의 정신을 담고 있는 세계. 부족함이라고는 전혀 없으니까 절대.
이게 바로 하느님 아버지께서 근원이신 그 진리의 나라는 절대성이다라는 게 바로 이런 절대의 나라를 말하는 거지, 마치 과거 중세시대의 무슨 폭군 절대 왕정에 내 힘 앞에 다 굴복해라, 이 절대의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인간에게는 이런 절대성이 있냐? 예를 들어 한번 약속을 했어요. 그럼 그 약속을 신의롭게 지키기를 죽는 그날까지, 내 목숨이 끊어져서 죽는 그날까지 신의 성실하게 항구하게 지킬 수 있다. 이게 절대성이 있는 사람의 정신이죠. 그러나 이 교회는 절대성을 점점 점점 허물어요. 이러니까 마귀고 위선자적인 속성으로 가득하다는 겁니다. 절대성을 허물어서 성, 신자들에게 뭘 가르치냐? 어, 진리는 사람마다 보는 사람마다 해석하는 게 다 다른 거예요. 이게 상대주의를 은연중에 심는 겁니다. 아니, 오히려 노골적으로 드러내놓고 말한다라는 표현이 더 맞겠네요. 이렇게 상대주의를 가르칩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로마 가톨릭의 사제는 아니, 시대가 발전하면 다 달라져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냐. 성경도 얼마든지 시대에 따라 달라져야 되는 것이므로 동성애에 대한 어, 관점은 달라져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대놓고 말을 합니다. 인터뷰를 해요. 이게 이 로마 가톨릭의 현 주소입니다. 그러면 이건 뭘까요? 이건 하느님께 칼날을 들이대고 찌르는, 심장을 날카로운 칼날로 매일 찔러대는 악과 똑같은 것을 하는 겁니다. 왜? 저는 하느님의 일을 잘 해보겠습니다라고 해서 자원해서 왔죠. 근데 자원해서 와서 하느님께서 많은 은총도 주고 축복도 주시고 어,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도 받게 하고 권한도 주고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는데, 그 아버지가 허락하신 것을 하느님을 위해서만 써야 되는데 마귀의 종이 돼가지고 마귀, 마귀의 종으로 돌변해가지고 그 자기에게 수많은 은총과 사랑을 베푸신 아버지께 예리한 칼날로 심장을 매일 꽂아대고 찔러대는 이런 마귀로 변질됐다라는 거죠. 당신의 질서는 틀렸어. 당신의 그 절대적인 질서는 잘못된 거야. 이 상대주의가 맞지. 이러면서 칼날을 꽂아대는 것과 똑같지 뭡니까? 이런 일을 하는 것이 이 위선자적인 교회가 오늘날 성경의 정신에 반하고 성경을 관통하는 근간이 되는 기본, 그런 기본이 되는 정신세계에 반하는 것을 이 정도로 대놓고 말할 만큼 변질된 교회가 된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너는 이런 위선자가 되면 절대 안 된다.
이런 위선자가 되면 성경에서 다른 부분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차라리 나를 몰랐던 게 더 낫다에 해당하게 돼요. 왜? 차라리 많이 배우지 않았고 많은 권한과 어, 높은 직분을 주지 않았으면 벌도 덜 받겠죠. 그런데 높은 직함과 권한을 주셨다는 것은 그것에 합당한 응, 응당하는 상응하는 책임과 의무가 지워졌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것에 상응하는 책임과 의무는 안 해요. 그리고 자신, 자신에게 주신 권한으로 왕처럼 살면서 우상 숭배나 받고 영혼의 우상으로 살아요. 이러면 이게 어떻게 될까? 불행 자체인 것이죠. 이래서 예수님께서 너는 차라리 나를 몰랐던 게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하느님은 어떤 분이시냐면요. 숨은 일도 보신다라고 하셨는데 숨은 일만 보십니다. 더 디테일하게 말하면 하나님은 숨은 일만 보세요. 숨겨진 것, 드러나지 않은 것만 중시 여기시는 분이 아버지십니다. 사람은 착각 가운데 살아가요. 큰 거, 멋있는 거, 있어 보이는 거, 위대한 거, 남이 봤을 때 존경받을 만한 거, 왜 이런 걸 원할까? 하느님하고의 사고방식이 <clears throat> 하느님은 이런 사고방식이신데 숨은 것, 작은 것, 드러나지 않은 것 이런 것만 보시고 그 영혼의 값을, 그 영혼의 무게를 평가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인간은 하느님의 사고방식과 거꾸로 된 정반대에서 사고방식을 해요. 그러니까 있어 보이는 것, 큰 것, 드러나 보이는 것, 그럴듯한 것 이런 것만을 추구하고 그런 것만을 쫓고 갈망하죠. 이게 하느님과 전혀 다른 인간의 현 주소를 나타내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모님이 위대하신 이유는 성모님이 이렇게 숨은 것 안에서 절대성으로 그리고 유일성으로 지속적으로 항구하셨던 분이에요. 성모님이 하신 것 중에 남이 어, 이건 칭찬할 만하고 위대하시고 아름다우신 거라고 드러나서 무엇을 칭송할 만한 그런 것을 어머니는 만들기를 주저하시고 꺼려하시고 그런 것을 안 하기를 원하셨어요. 일평생. 그래서 성경도 보면 성모님에 대해서 드러나는 사실이나 내용들이 거의 없죠. 바로 어머니의 정신이 숨은 일만 보시는 아버지께서 기뻐하실 그런 작은 것에서 피앗으로, 절대성으로, 그리고 순종으로, 겸손으로 모든 것에 있어서 완벽하게 그 작은 부분에서 이런 완벽성을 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토록 아버지께서 성모님을 사랑하셨고 그토록 어여뻐하셨고 그래서 성모님께 그런 많은 은총과 권한을 주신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렇게 위선자가 되지 말아라. 특히 네가 하느님의 일꾼이라면 너는 더더욱 위선자라는 나라, 겉과 속이 다른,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네가 뭐를 남을 신경 써서 행하는 이런 사람, 혹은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어서 쪽 아주 작은 것 하나를 해도 드러나게끔 하기를 원하는 이런 속성은 참 영적으로 봤을 때 좋지 않은 속성입니다. 이건 정말 자신의 영혼에게 백해무익한 속성이에요. 만약에 이런 속성이 나에게 있다. 이건 정말 과감히 털어버리고 뽑아버리고 없애버려야 될, 하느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축복을 가로막는 저주를 끌어당기기에 합당한 이런 속성들입니다. 오해가 있는 거거든요, 인간에게는. 이 사랑받고 존경받고 싶고 남에게 인정받고 싶고 이런 욕구가 왜 있냐? 이게 다 자아의 종으로 살아서, 자아의 종은 항상 그런 걸 사람의 마음 안에 부추기죠. 충동질하고. 야, 너 똑똑한 걸 드러내. 야, 너 남하고 그래도 이 정도는 다르잖아. 야, 그래도 너가 쓸만한 사람이잖아. 아, 너 저 사람 정도만큼 미천하지는 않잖아. 이런 식으로 충동질을 해서 그 병든 감성의 기호를 마귀가 조금만 충동질하면 사람들은 그게 뭔지도 모르고 거기에 속아서 다 자기의 입으로 은총과 공을 갉아먹는 이런 위선자적인, 드러내는 거 좋고 커지는 거 높아지는 거 있어 보이는 거 이런 것을 좋아하는 그런 나라에 풍덩풍덩 빠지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그런 취약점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잘 인지하고 발견해서, 아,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런 것은 좋지 않고 옳지 않다라고 하는 속성에 해당하는 그런 겉과 속이 다른 드러나고 칭찬받기 좋아하고 남에게 보이기 위한 인정받기 원하고 이런 것이 나에게는 없나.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있는 하느님의 일꾼이라고 자처하는 사람들에게서 이런 위선자적인 속성이 있다면, 아, 그 사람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너희는 절대 이런 위선자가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 나라를 깨닫지 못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분별하실 수 있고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속지 마시고 또 우리도 우리 스스로를 어, 어, 이런 영혼의 본연의 나로서 살아가는, 영혼의 주인으로서 살아가는 이 작업을 할 때 이러한 부작용에 잘못된 악들이 내 안에 있다면 그것을 대청소하고 자꾸 새롭게 거듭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연중 제십일 주간 수요일 복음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